제목, 이선주 이혼 및 양육비 청구 소송, 금강산에게 십 년간 밀린 비용 배상 판결. 본문, 오늘 이선주의 이혼 및 양육비 청구 소송에 대한 판결이 발표되었습니다. 이 소송은 십 년 동안 미지급된 양육비와 이혼 위자료에 관한 것으로 이번 판결은 금강산에게 십억 원의 배상을 명하는 내용입니다. 이 소송은 병원에서 발생한 이상한 사건을 계기로 시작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예상치 못한 상황이었으나 이제는 예정된 결과로 보여집니다. 이선주의 일일 드라마 같은 이야기가 현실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선주는 미국에서 다른 남자와 이중으로 결혼하고 이와 더불어 딸까지 낳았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로 인해 가족 사이에 큰 파란이 일어나고 있으며 옥미래와의 혼인 관계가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선주는 이런 상황에서도 가족을 위해 힘들게 버텨왔고 이제는 금강산에게서 벗어나야 할 때입니다. 그동안 금강산은 잔디와 딸 제니를 키우기 위해 어려움을 겪었으며 이를 보상받을 때가 되었습니다. 제니의 존재는 이선주의 이중결혼과 불륜을 증거로 삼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가족 간의 갈등은 더욱 복잡해지고 있으며 법적 조치를 통해 상황을 해결하려는 시도가 진행 중입니다. 금강산은 상당한 양의 돈을 청구하지 않고 이선주와의 혼인관계를 조용히 마무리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변에서는 금강산을 지원하며 그동안 겪은 어려움을 보상받을 필요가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상황은 잔디의 양육과 제니의 미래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잔디는 이선주와 금강산의 공식 부모가 아니지만 이들의 가족 사이에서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잔디와 금강산은 이선주와의 연결을 끊어야 할지도 모릅니다. 이선주와 금강산의 가족 간의 갈등은 해결해야 할 문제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양육비와 이혼 위자료 문제뿐만 아니라 가족 간의 관계와 자녀들의 미래에 대한 결정도 필요한 과제입니다. 이번 판결은 이 가족의 미래를 크게 좌우할 것으로 보입니다.